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늘은 애호박 두부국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도 요즘 애호박 굉장히 저렴하죠? 영양 덩어리인 거 알고 계시죠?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준비한 거는 두부 한 모, 그 다음에 애호박 하나, 대파는 좀 넉넉히, 양파 반 개만 쓸 거예요. 그리고 마늘 네다섯 쪽, 그 다음에 청양초나 아니면 빨간 고추, 그리고 새우젓. 새우젓이 없으면은 그 멸치액젓으로 쓰셔도 돼요. 멸치액젓이나 까나리 액젓으로. 그리고 다시마물을 우려놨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전처리를 먼저 해주세요. 전처리를 먼저 해놔야지 이따가 편해요. 여러분들 두부, 두부는 사각으로 좀 굵직굵직하게 하셔야 돼요. 너무 짧, 작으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좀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좀 크게 썰었어요. 그 다음에 양파. 양파도 반 개만 써요. 양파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 반 개만. 이것도 모양대로 해주시면 드시기에 굉장히 편하겠죠. 그리고 청홍고추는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청홍고추는 어슷어슷 이렇게 썰어놔 주시고, 그 다음에 홍고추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있어가지고. 그리고 훨씬 개운해요, 국물이 고추가 들어가면. 그 다음에 마늘 네다섯 쪽 넣어주세요. 굵게 다져주세요. 몰라요, 이거 마늘인지. <laughs> 끓이다 보면 몰라요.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더워요. 움직이면 땀이 많이 나요. 그러니까 건강 주의하시고 식습관, 식습관부터 좀 건강하게 해놓으면 좋겠어요. 영자이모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건강, 저도 건강해야 되지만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그래야 우리 아이들 나중에 커서 건강한 모습으로 완전 잘 자라겠죠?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새우젓 준비했어요. 새우젓. 그 다음에 대파. 대파도 어슷어슷 썰어주시면 돼요. 대파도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어슷썰기. 오늘은 다 어슷썰기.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됐어요. 이렇게 오늘 전철인 애호박만 하면 끝. 애호박이 굉장히 저렴하지만 저렴하면서도 풍작이래요. 요즘 우리나라 애호박이 좀 풍작이래요. 그 애호박도 반 가르시고 또 반 가르시고 도톰하게 요 정도 도톰하게 으깨지지 않게 도톰하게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작은 반달이죠? 작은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작은 반달 모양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 위로 올릴게요. 안 보이시니까 이렇게 해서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 먼저 아, 다시마 우린물이나 아니면 그 멸치 육수 내서 이렇게 부어주세요. 부어주시고 물을 좀 더 넣어야 되겠죠. 국이니까 명색이 국이에요. 그리고 물을 또 넣어주세요. 이 정도 넣어주시고, 이따가 만약에 모자르면은 그때 다시 넣으면 되니까 물은 이렇게 해서 다시마 우린 물만 저는 사용할 거예요. 맨 먼저 여기에다가 간을 해주세요. 간을 먼저 해줘야지 이따가 호박의 색깔이 덜 변해요. 간은 새우젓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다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국간장 쪼르르, 그 다음에 새우젓이 들어갔기 때문에 맛술 쪼르르 이렇게 끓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간을 보세요. 음, 약간 싱거워요. 이따가 저는 멸치액젓 좀 넣을 거예요. 다 끓은 다음에, 왜냐면 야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야채가 들어가 버리면은 훨씬 <laughs> 금방 싱거워져요. 그러니까 먼저 양파를 넣어주시고 끓는 물에 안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호박을 먼저, 간을 했기 때문에 호박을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한 소끔 끓이세요. 두부는 맨 먼저 넣으면은 좀 으스러지니까 좀 나중에 넣어주시고, 마늘도 국이나 탕 종류에는 먼저 넣지 마세요. 중간에 넣으세요. 중간에 넣어야지만 여러분들이 그 풍미며 이 쓴맛이 안 나요. 중간에 안 넣고 처음부터 넣어서 팔팔 끓이면은 이게 한참 끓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텁텁해져요. 그러니까 굵게 다진 마늘은 중간에 넣는 거로, 먼저 양파하고 호박부터 살짝 익히, 익힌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넣어주세요. 많이 덥죠? 많이 덥고 많이 습해요. 여러분들 건강 주의하시고 건강하게 드셔야 돼요. 맨날 드시는 거니까. 밥을 굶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그리고 공부한 게 하나 있어요. 의사님이 말씀하신 건데, 고기를 고온에서 튀기거나 굽거나 그런 게 굉장히 몸에 안 좋대요. 당 독성이 생겨가지고 알츠하이머 치매에도 많이 걸리고 그런 이유가 다 있대요. 그러니까 드시는 거는 좋은데 너무 자주 드시지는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옛날에 어렴풋이 저도 티비에서 한번 본 경험이 있는데, 모든 거는 물에, 그러니까 고기 물에 빠뜨리는 거 싫어하는 분 되게 많죠. 근데 삶아가지고 이렇게 조리하거나 그러는 방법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영자이모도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그렇게 됐어요. 저도 너무 막 바짝 굽거나 뭐 하거나 이러는 것보다는 일단은 물에, 그리고 그 국물이 좀 있는 자작하게 해가지고 물기가 있게 해서 볶든가, 그게 참 좋은 식습관인 것 같아요. 저는 아직 잘 못해요. 저도 그냥 먹고 싶을 때 베이컨도 굽고 그러는데, 닭고기 튀김이나 닭고기가 굉장히 많이 수치가 올라가더라고요. 많이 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금방 건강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얄팍한 팁이었어요. <laughs> 얄팍한 지식이었어요. 미안해요. 호박만 만지면 말이 많아져요. <laughs> 왜냐면 이 호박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음식, 좋은 요리할 때는 꼭 그렇게 돼요. 요때 두부에도 간이 좀 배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끓는다. 어느 정도 투명해진다 이럴 때 간이 지금 하나도 안 짜요. 그냥 딱 맞아요. 근데 이따가 마지막에 간을 보고 저는 멸치액젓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끓여주세요. 끓여주시고 금방 끓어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 봐봐요. <laughs> 리얼 쿡방입니다. 리얼. <laughs> 집에 한 몇 주 동안 정말 많이 안 움직이고 매일 움직이다가 많이 안 움직이고 집에만 한 이 주 정도 집콕을 해봤거든요. 와, 근데 안 좋더라고요. 운동 나름 며칠 전부터 운동도 하고, 물론 방송은 안 켰지만 운동은 많이 하고 있어요. 걸어요. 그냥 운동이라기보다 많이 걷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 이겨내는 방법. <laughs> 새벽에 걷자요. <laughs> 제가 아직 실시간 스트리밍을 못 해가지고 같이 걷고 싶은데 아직 그냥 까미만 데리고 나가서 하고 있어요. 자, 끓기 시작해요. 금방 끓어요. 저거 다 넣었다가는 이거 완전 넘치겠죠? 국이라서 제가 국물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때 대파 적당량 넣어주세요. 적당량. 엄청 쉬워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두부도 넣어주세요. 두부에 간이 좀 벨 수 있게, 두부에도 수분이 있기 때문에 나오면 간 맞추기가 요때 쉬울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봐요, 꽉 차죠? 히히히. 이러고 살살 익혀주시면 돼요. 한번 끓으면 그때 마늘을 넣어줄 거예요. 간을 보고 잘 끓고 있어요. 음, 맞나요? 어, 그렇게 안 짜, 아, 두부에 간이 배면은 조금 싱거워지겠다. 굉장히 감칠맛 있어요. 이렇게 하고 호박 색깔이 잘 안 변했죠? 왜냐하면은 간을 미리 해주셔야 돼요. 육수에다가. 이렇게 끓고 굉장히 담백해요. 건강이 보이죠, 여러분? 건강이 보이고 있어요. 호박은 좀 도톰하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뭉개져요. 이렇게 뜰 때마다, 국자로 뜰 때마다 뭉개져요. 그리고 고추 조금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요 고추는 여기가 조금 망가졌는데요. 이렇게 금방 끓어요. 그리고 거품이 나면은 조금 걷어내 주세요. 채소에서 나오는 거지만 국물이 너무 탁해져요. 끓기 시작해요. 끓기 시작할 때 마늘을 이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으, 금방 금방.